김진의 돌직구쇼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진입니다. 저는 오늘도 이곳 광화문 청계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. 서울대학교가 조국 교수의 논문 표절 의혹과 관련해서 예비조사를 마치고 본조사에 접어들기로 확정을 했습니다. 이 말인즉슨 예비조사에서 뭔가 표절과 관련돼서 석연치 않은 점을 서울대학교 측이 확인을 하고 본조사를 벌여야겠다라고 결심을 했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 조국 교수가 본조사에 착수할 걸 알고서도 강의 계획안을 어, 떡하니 내버렸다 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. 이거 학생들을 교수로서 최소한의 배려나 생각조차 안 했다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. 잠시 후에 이 이야기 짚어보겠습니다. 자, 그런가 하면 오늘 국회에 큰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. 사 플러스 일 어, 협의체를 바탕으로 패스트트랙을 민주당이 밀어붙이겠다, 한국당은 몸으로라도 막겠다라고 버티고 있는데 오늘 그 충돌이 예상됩니다. 잠시 후 국회 상황도 짚어보겠습니다. 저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 아침 이곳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. 김진의 돌직구쇼 지금 라이브로 시작합니다. 잠깐만요.